오늘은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말씀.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아멘. 기독교에서 죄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윤리와 도덕으로 문제가 일어나는 게 있잖아요. 그는 죄의 증상으로 나타나는 거야. 죄의 증상으로. 우리는 둘째 남편이신 그리스도의 통치 속에 살아야 돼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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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무지가 마귀의 밥이라는 거 있잖아요. 요한복음 팔 장에서도 보면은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팔 장 삼십일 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진리를 알면 자유케 된다 그랬어요. 근데 이 유대인들은 자기들은 아브라함 자손이라 생각했잖아요. 근데 예수님 뭐래요? 너희 아비가 마귀라 그랬잖아요. 마귀. 사십사 절 보면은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세상은요, 예수님이 마귀를 멸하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십자가에서 마귀를 멸하려고 오셨어요. 그거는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요 나오잖아요. 이 장 십사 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죽음의 세력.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죽음의 세력을 쳐부쉈잖아요. 사망의 권세를 쳐부쉈잖아요. 그러니까 종교인들은 너무나 어리석은 거예요. 내가 내가. 자기 아버지가 누구예요? 마귀잖아요. 마귀는 저주 아래 있어요. 사망 아래 있어요. 흑암의 권세 아래 있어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것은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다는 것은 안 믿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믿는다는 건 뭐예요? 그리스도를 안다는 거예요. 영적인 무지가 얼마나 큰지 알아야 돼요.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지 그냥 머리로 깨달아서 죄인이 아니고요. 머리로 깨달아서 죄인은 조금만 자기가 어려운 일을 하면 바로 교만해지잖아요. 그건 종교인이에요. 그는 불순종의 영, 선악과를 먹는 거예요. 자기가 누구인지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과 뜻과 목숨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인간에는 완전히 하나님 앞에 허물어 죽은 죄 공장이라는 걸 아는 사람들, 그 죄 공장, 나 자체가 잿덩어리라고 아는 거하고 그냥 죄를 지어서 죄인은 죄를 안 지을 때는 자기가 의인으로 생각하잖아요. 그거는 종교인이에요. 잿덩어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완전히 항복하잖아요. 그런 속에 하나님이 진리의 성령을 준단 말이에요. 그, 그런 자 속에 하나님의 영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생명이란 말이에요. 요한복음 육 장에도 그런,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육 장 육십삼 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내가 너희 남편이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님은 너와 내가 하나를, 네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네 안에 거하고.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 절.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여러분, 완전히 하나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가 되는 거. 우리가 하나님을 닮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런 게 아니고요. 그 율법을 통해서 인간이 얼마나 죄인인지 그 율법을 지키려고 막 덤벼드는 게 아니고 율법을 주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율법을 대해야 돼요. 정말 성경대로 우리는 없구나 이런 것을 알게 되는 사람들은 진짜 이 말씀에 흠이 없이 다 십자가 이루신 하나님의 아들 진리의 성령이 와서 이것을 살게 하는 거예요. 살게 하는 거. 그가 뭐예요? 나의 생명이 되는 거잖아요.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여러분, 정말 예수의 영, 진리의 성령이 내 안에 쑥 들어오는 거예요. 주체가 자기가 되고 자기를 위해서 하고 자기를 위해서 열심히 하는 사람들한테는 들어오지 않아요. 그들은 종교인이에요. 종교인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마귀. 하나님의 전부가 되면서 그를 사랑을 볼 때 내 애한테는 없다는 걸 아는 사람들은 완전히 죄의 공장인 줄 알고 항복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 속에 진리의 성령, 예수의 영이 쑥 들어와서 그가 사는 거예요. 종교인은 뭐예요? 사람 일이잖아요. 믿음 뭐예요? 하나님 일이잖아요. 하나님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일하시잖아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도 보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느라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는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이 말씀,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삼위 하나님 중에 한 분인 거예요.
이 말씀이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이 비추는 빛이 있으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을 때 세상이 그를 알지 못했어요. 어둠에 있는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은 요한복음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삼 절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니라. 요한이 어, 나는 빛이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빛을 증거하러 온 자라 그랬잖아요. 요한이 증거했죠. 음. 또 뭐예요? 음. 하나님 아버지께서 또 증언했어요. 삼십칠 절 보면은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을 기뻐한 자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어요. 또 뭐예요? 삼십구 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라. 성경이 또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어요. 또 뭐예요? 요한복음 오 장 사십육 절 모세를 믿었더니 또 나를 믿으리라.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으며. 모세가 증언했어요. 이렇게 계속 성경은 오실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또 신약에서는 초림 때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잖아요. 그리고 다시 오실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잖아요. 여러분, 이 땅에서 한 날을 경험하지 못하면, 그와 동행하지 못하면, 그와 사귐과 교제가 없다면 그 나라도 못 가요. 베르나도 자기가 어둠이 있으면 어둠으로 지옥으로 간단 말이에요. 우리 모두가 삼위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과 위대하심과 온전하심과 아름다우심, 그 하나님께 갈 수 있는 분은 누굴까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많은 선지자들이 증언했죠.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아버지께 갈 수 있어요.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삼위 하나님과 깊이 사귐과 교제 속에서 복음의 열매 그리고 삶의 열매를 꼭 맺으세요. 무지가 죄라는 거 명심하세요. 승리하세요.